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젊었을 때 배도 아프고 마음도 아파요. 근데 이 창조물이 행복해야 웃죠. 웃는 사람은 아름답고 이뻐요.
살짝 옆으로
사진 아니거든.
다가 구겨줘도 계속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렇게 골고루. 그렇지, 골고루. 작아질 때까지.
친구들이랑 이미 다 짜놨거든요. 같은 대학교 가면. 그래서 그 교회 다니는 친구들 위주로 동아리 찬양팀을 만들어가지고 그때 제가 지금 흥미있는 기타도 같이 배워서 찬양팀을 구성하고, 또 24살 때는 요즘에 유행하는 그 집 좀 싼 무너질 것 같은 집을 구입해서 친구들이랑 심심할 때 갈 수 있는 게임방이나 영화관 같은 걸 만들어서 거기서 즐기다가 옆에는 또 이 찬양팀을 하기 위해서는 녹음실이 있어야, 아예 연습할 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만들어요. 그리고 27살 때 이제 제가 진학한 역사학과 박사학위를 따서 그 세계사도 같이 박사학위를 따가지고 이제 역사 교수가 됐는데, 아직 역사 교수를 할지 아니면 학자를 할지를 안 정했기 때문에 일단 그건 보류고, 그래서 이제 세계사를 박사를 따면 이제 성경 공부를 시작할 겁니다. 이건 또 그 지금 메가텍에서 같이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건 제가 나라 성경이 전파되지 않는 나라 위주로 이제 세계 일주를 해서 선교를 하기로 했는데, 이거는 제가 성경이 전파되지 않은 나라가 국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그러니까 다 성경이 전파된 나라긴 하지만 일단 그 전파되지 않은 나라 위주로 이제 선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외국에 있는 학교에 가서 피아노나 한국어를 가르쳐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중에 커서 지창욱 같은 남자친구와 놀러 가겠습니다.
지창욱 같은 탤런트 지창욱 같은
탤런트 배우
그, 동, 웃어라, 동해야.
남자와
잘생긴 남자랑.
꿈을 가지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밖에 없을걸? <laughs>
네, 이상입니다.
네. 자, 우리 친구 꿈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지창욱 같은 사람 만나길 바라면서 박수.
자, 발표하겠습니다. 손성훈 형제는 태권도 도장을 차리는 것이 그래서 멋진 제자들을 육성하는 관장님 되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먼저 대학 가서 전국 대회에 10성, 10전 10패, 10전 무패, 10전 10승 무패, 완전 전패를 하고 전승을 하고 싶은 우리 성훈이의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달과 또 도장을 차리고 난 후에는 아이들과 함께 그 트로피를 시범단에서 트로피를 꼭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또 일렉 기타로 찬양으로 교회를 하나님을 섬기며 또 태권도로 선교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장을 차렸는데, 도장을 차려서 아이들이 300명 기도해야 됩니다. 300명 있는 큰 도장을 세워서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그 아까 10승이고 10패 아닙니다. 맞죠? 우리
10전.